날씨 좋다. 자, 오늘은 짬뽕. 아, 근데 재료 소진되면은 일찍 문 닫아갖고 지금 1시 반인데. 아, 또 의자 다 올려놨네. 아. 1시 반인데 벌써 재료가. 그렇다면
어서 오세요.
먹을 수 있죠. 목이 왜 이리 마르지? 우와. 끓고 있네. 아니, 이거 지금 돌았다. 이거 왜 다 먹지? 게도 있고. 와, 홍합 크기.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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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잠깐만. 아, 돌았다, 진짜. 목이 다, 와, 잠깐만.
여긴 진짜네. 크게 봐라. 와. 아, 왜 이제 왔지 여기? 아, 목이 미치겠네. 차돌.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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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너무 무거워. 이거 뭐? 다 오해 뭐. 잠깐만. 아, 참.
아씨, 이거 9,000원이면 너무 싼데? 응? 왜 안 먹는 맞지?
아,
가격도 싸고
차돌 짬뽕이.
아, 아니 너무 많다. 아, 니는 뭐 동아리는 요 포장해만 니는 온갖 그 기금하고
아, 이건 뭐 줄어들지가 않네.
이거 십몇만 원 그 위에 미소라고 써 있잖아. 제일 작은 거다 이게 뭐다.
여기다, 여기.
내년 2월 졸업이고.
아,
아따,
뭐,
아니, 가방이
아, 고기.
뭐 그렇기도 하다 안 그렇기도 하다. 야가 돈을 잘 벌잖아. 그래가지고 잠깐만, 뭔가 뭐, 이문다.
아, 미쳤다, 진짜.
그 사람은 이제 뭐, 배달했는 반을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이 정말, 걔를 잘 자르자. 이것도 와, 이거 진짜 많네. 근데 안 뜯겨요.
오, 탕수육 소스다.
탕수육인 거야?
응.
포크 줄까?
네, 감사합니다.
포크 줄까요?
응. 포크 주시는데, 손.
잠깐만요.
아기 손가락은?
아기 포크 있지?
아,
<laughs>
아기 손가락은요?
감사합니다.
숟가락은 없어.
아니야, 그걸로 먹으면 돼.
미안해. 포크만 있어. 많이 먹어.
와우.
근데 가위 줘야겠다.
감사합니다. 네, 가위랑
나 먹을래, 나 먹을래.
우와.
앞접시도 좀 주세요.
나 먹을래.
가져오면 되지 싶은데. 아니, 야, 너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찍어 먹는 거. 찍어 먹어.
나 안 찍어 먹을래.
안 찍어 먹을래? 먹어봐.
아우, 또.
뜨거울 건데? 맛있어, 맛없어? 찍어봐야 맛있어. 그래, 맞아, 맞아.
오, 잘 찍어 먹네.
잘라주세요.
아, 네네.
그래도 먹어볼게, 아빠도.
찍지 말고.
알겠어.
와우.
와. 바삭바삭함이 미쳤다, 맞지? 맞다.
엄마, 비빔.
음? 음.
짜장.
짜장면 먹을래.
짜장면 줄게. 자.
한번 비벼보자.
사장님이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많이 힘들게 만들었지. <laughs> 이걸만.
너무 힘들겠다.
아, 뭐, 그렇지. 보자. 야, 해물은.
사장님 땀 흘리시면서 만드셨겠다, 맞지?
응.
그러면 사장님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
와, 야, 이러면 끝이다.
너무 힘들겠어요.
아, 힘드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돌돌 말아서 먹는 것 좀 봐봐.
괜찮아 봐.
음. 아니야, 잘라도 괜찮아.
잘랐는데.